우와.
이 언니 이거
막걸리.
하산주 해야 돼.
아, 나는 막걸리 못 마시네.
하산주. 우린 하산주.
나는 물 따라줘. 나 사이다 따라줘.
못 먹어.
그래, 여기 물 좀 따라줄래?
물 마셔.
나 물 좀 따라줘. 아빠, 나 늦게 왔어, 너무?
아니 뭐.
아니, 아닌가?
아, 차가 너무 많았어.
기다릴만 했어.
맞아.
몇 분 기다렸어?
조금 지루할 때쯤 왔어.
맞아.
조금 더 지났어.
우와, 맛있겠다.
야, 왜 이렇게 많냐?
보리밥? 우와.
얼마큼 버리지?
네가 넣고 싶은 만큼. 너무 짜지 않게. 오.
이 정도?
됐어. 응.
있나?
그다음에 shake it shake it. 잔치국수.
우와.
맛있겠다.
이게 그래서 이 방향으로 오면 안 돼.
자, 차분히.
화이팅. 아, 좋다. 아.
근데 왜 이렇게 덥지? 에어컨 틀어야 될 것 같아.
창문 열면 되지.
아니, 어차피 금방 추워질걸?
사는 게 뭐 있어. 이런 게 사는 거지. 어? 야. 돈 많은 게 필요 없어. 등산 빡세게 하고 6,000원짜리 잔치국수 하나 딱 먹는 게 빨리 가.
이럴 땐 어떻게 하죠? 저 앞에 차 오는데?
후다닥 저기까지.
저 앞에 차들이 아마 기다려주지 않았을까?
안 기다려, 나쁜 거.
걔네 안 기다려줘.
아이고, 아이고.
어, 그래?
죄송합니다.
<laughs> 창원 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.
<laughs> 안전히 모시겠어.
아, 방지턱이 왜 이렇게 많아? 지금 방지턱 어땠어?
그러니까. 어, 저 부드러웠어.
너무 너무 세. 이거 나중에 쇼바 다 나가 이렇게 다니면.
아,
쇼바가 뭐야?
밑에.
밑에 저기 차 꿀렁꿀렁 이렇게 있지. 부드럽게 되는 거 이거.
아, 그래? 나 혼자 있을 때는 그냥 막 달리는데?
안 된다니까.
그니까. 언니 그래서 맨날 차가 뭐라고 하잖아. 삐삐 이러고.
어. 그래서 어떤,
봐봐 이것도.
이렇게?
어.
어. 왜?
잠깐.
어?
여기 뭐야 왼쪽.
꽃? 꽃 파는 데 아니야? 저기 딸기 판다.
딸기 사?
여기에 농원이 많네.
그니까 여기 농원.
어.
그래서 여기서 저기 화분을 어
<laughs> 엄마인 줄.
엄마인 줄 알았어. 저 차는 이렇게 연기가 나?
장가?
아빠 저 차 뭐 이렇게 연기가 나? 추운가 많이?
이상한데?
그러니까 뒷차도 찝찝하게 했는데?
저 마우라 고장나서 그래 저게.
마우라가 뭐야?
마을라가.
배기구를 마우라고 하거든.
음.
그러니까 이제 운전 잘하는 자연스럽게 도네.
그래?
그니까.
어.
언니 운전 잘해.
후문에서 들어가고 정문에서
응.
돈 내야 돼.
직방인데 우리 집 천,
한번 올라가 봐. 한번 가봐.
우리 집 직방이라고?
돈 낸다 그러더라고. 500원이가 돈 낸대.
1,000원, 1,000원.
1,000원이 내. 그럼 클릭 하면.
그럴까?
어.
그럼.
클릭 가자. 우리 집 직방이야?
어.
아, 진짜?
나 갔다 왔잖아. 거기 우체국 갔다 왔거든.
아, 내야 되나?
나 지금 50인데?
그니까. 원래 이 도로가 50도로 아니야?
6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토바이.
황짬뽕이다. 여기가 입구인가?
더 가.
여기 입구 아니야? 아, 저 봐. 저 난리 난 거 보여?
왜 저래?
여기 주차하냐고.
아빠 여기서 나 좌회전하면 어떡해? <laughs> 나 좌회전 못하겠다.
그냥 가면 되지 여기서 좌회전으로. 이거 올라가.
어떻게 가? 여기로?
좌로 올라가는 게 막 있어?
있는데 차가 막고 있어. 아, 여기, 여기지?
어.
어. 저 안내를 해주시네.
어.
음.
힘내! 힘내! 우와. 제네시스는 스무스하게 가겠지?
응.
소리도 안 날걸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비켜요, 아저씨. 아저씨?
안 돼.
조심해, 조심해. 야, 가라.
그래, 조심해, 조심해.
그냥 가.
아니야.
가라니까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아니야, 안 갈래.
아니야, 아니야, 가지 마.
가, 가도 돼.
아니야.
아이, 참, 고집.
안 돼.
가라고.
아니야.
아, 너 저렇게 움직이잖아.
그래, 위험해.
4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거 학교 안에서가 되게 헷갈려.
나 여기 와봐서 길 알아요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아, 그래?
제 차 없지?
아, 없어.
카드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빠 카드 줄게.
주말에 무료였으면 좋겠다.
그러게.
여기는 등산하는 사람들 주차 여기다 다 하거든.
아, 진짜?
어.
여기 봐봐. 여기 사람들 겨울에 짜증나겠다.
300m 앞 우회전입니다.
<laughs> 완전 극커브야.
와. 아, 여기 운동장도 있네.
<laughs> 왜?
테니스 친다. 나 테니스 배우고 싶어. 편집 각인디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괜찮아, 소리 없으면 돼.
헐.
이렇게 하면 돼.
헐. Last Christmas.
저런 차들 무서워.
갑자기 확 이렇게 튈까봐?
어, 깜빡이라도 좀 켜놓던가.
300m 앞 좌회전입니다.
원래 이렇게 들어가려고 할 때 튀지 않을까?
아니, 이거 비상 깜빡이.
아. 아니, 그냥 주차해놓은 거 아니야, 저 차.
저 새끼 이렇게 빨리 다니는 거야.
그니까.
저 미쳤다처럼 저거.
나 그,
쟤 왜 저래? 우리는 어떻게 가?
그러니까. 여기 방문객. 카드 아저씨한테 돈 내면 돼.
아,
응, 카드.
차는 2분이야.
기분이 참.
왜 걸리죠?
아, <laughs> 자연스럽게.
그니까.
조심해.
자연스러웠어.
뭘 조심해?
옆에 차 있다고.
아, 네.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가 어디야?
바로 이 광교역이야, 옆에.
아, 아, 집 가서 아메리카노 마시면서
이거 사놓길 잘했네. 아빠 다리 떨고 있어?
공부
아니.
떨어져 봐. 아니, 아까 진짜 다리가 내리막길 가는데 저절로 떨리는 거야.
응. 아빠 나 운전 점수 10점 중에 몇 점?
1km 앞 웰빙타운 사거리에서
10점.
오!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00m 앞 우회전입니다.
대박. 어, 가까운데?
응.
그렇게 안.
역전오동도 있네, 여기.
응?
역전.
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00m 앞 우회전입니다.
아주 자연스럽게 다니는데 길.
그래?
그니까 완전 그냥 운전 베테랑이야.
음. 오, 많이 늘었는데? 속도를 낼 줄 알고 이런 데서도 이제는.
<laughs> 그래.
그니까.